자, 오늘도 이제 국제뉴스. 국제뉴스 중에 이건 뭐 일면에 바로 떠 있는 거 지금 여전히 미국과 중국 지금 난타전이라고. 지금 뭐 미국과 중국은 진짜 말 그대로 난타전입니다. 난타전. 처음에는 약간 전략적으로 잽, 잽, 잽 날리고 방어하고 잽, 방어하고 이러다가 지금 이러고 있어. <laughs> 지금 미국이랑 중국 둘이서 이러고 있어. 야, 오늘 미국은 또 중국 항공사를 또 <laughs> 다 막았네요. 그죠? 미국과 중국의 갈등이 전방위로 번지면서 규제 제재를 수단 삼은 옥죄기 수위도 점점 높아지고 있다. 이번엔 언론, 항공 분야로 불똥이 튀었는데 미국은 중국 최대 매체 CCTV까지 규제 목록에 올려놨다. CCTV가 어떻게 보면 공산당의 입이죠. 규제하려면 그거 규제 당연히 넣어야지. 양국은 또 상대 항공사의 취항 금지를 놓고 치고받으면서 하늘길도 막히게 됐다. 봐봐, CCTV를 규제한 거는 이 조치는 쉽게 말하면 언론 매체라도 중국 메시지를 전파하는 정부기관으로 간주하겠다라는 의미다라고 하는데 CCTV는요, 중국의 제일 큰 방송국, 한국으로 따지면 이제 KBS지. 근데 CCTV는 중국에서 그건 진짜 국가 직속 기업이에요. 거기는. 말 그대로 공산당의 입입니다. 중국 뉴스에서는 미국을 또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봅시다. 중국에도 기사가 떴네. 美国将暂停所有中国客运航班，此时此刻禁航于疫情而言或许更好。 자, 미국이 전면적으로 중국의 항공을 뭐 금지시켰다. 그런데 중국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네요. 지금 코로나 사태가 미국은 그 정도인데 우리한테는 더 좋은 거다. <laughs> 이런 거 아닙니까? 야, 니들 거기 코로나 환자들 그렇게 지금 하루에 2만 명씩 늘고 있는데 항공기 금지한다고? 아, 우리 thank you지. 약간 이런 느낌인데요. 疫情而言或许更好. 진짜 기사가 이렇게 났어. 코로나 사태로 이렇게 따지자면 더 잘 된 걸 수도 있다. 여기 진짜 기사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在世界各国人民眼中，美国是一个喜欢搞事情的国家。전 세계 각국 사람들한테 미국이란 나라는 일을 벌이기 좋아하는 나라다. 总是以一些莫须有的理由做一些针对他国的事情。 자꾸 불필요한 이유로 기타 나라들을 겨냥하는 이런 일들을 한다. 在全球疫情日趋严重的今天，美国国内疫情已位居全球之最。
但此时此刻，他不去着重国内的疫情，却来针对祖国搞什么禁航。 야, 이건 진짜 거의 이건 뭐 기사를 거의 개인 감정을 담아서 썼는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따지면 코로나 사태는 지금 미국이 제일 심각한데 이런 사태에 지금 자기 나라에 이 사태 수습 안 하고 무슨 와가지고 중국에 대해서 무슨 항공사 금지하고 뭐 한 짓이냐 그게. 不过不管美国以任何目的出发，此时此刻禁航于我国而言，对防护境外输入却更有利。你们认为呢？ 하지만 지금 미국이 어떤 이유로 중국의 항공사를 금지를 했든 지금 코로나 사태로 봤을 때는 중국한테는 완전 유리한 거다. 여러분들이 생각은 어떠세요? 라고 요런 기사가 떴네요. 어떻게 되려고 이러나? 어? 근데 요런 기사도 있습니다. 미국 제재 발표 하루 만에 중국 항공기 증편, 한중 하늘길도 숨통. 그러니까 약간 이 기사 보니까 중국 항공기 미국 운항 금지시키겠다 하루 만에 미국 등 외국 항공사 141 노선 취항 허가, 3주 연속 코로나19 확진 승객 없으면 주 2회 증편도 가능. 극도로 부족했던 한중 항공편 늘어날 듯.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중국 항공편을 금지시키니까 이제 중국은 다른 나라 항공편을 이제 증가시키려고 지금 눈을 돌리고 있는 것 같은데. 그리고 오늘 미국에서는 이제 여러 미국의 뭐 국방부 장관부터 시작해가지고 미국의 역대 대통령들 다들 약간 한마디씩 하고 있잖아요. 이런 분열을 일으키는 대통령은 처음 본다. 지금 다들 트럼프랑 등 돌리고 있어 지금. 지금 다들 지금 트럼프한테 등을 돌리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전 현직 국방장관도 반기를 들었답니다. 트럼프 통합하는 척도 않는 대통령. 트럼프 재선 된다고요? 근데 만약에 트럼프가 재선이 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미국인들이 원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재선이 되든 안 되든 그걸 떠나가지고 만약에 트럼프가 재선이 되잖아요. 그러면 진짜 무슨 뜻을 반영하는 겁니까 그건? 모든 사람들이 트럼프한테 투표를 해줬으니까 트럼프가 재선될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뜻은 즉 미국 사람들은 이런 걸 원했던 거야 그냥. 근데 솔직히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트럼프가 100번 낙선돼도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렇잖아. 지금 전 세계에서 지금 들고 일어나는 거 봐봐. 트럼프가 재선이 안 되는 거는 그건 정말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에요. 근데 만약에 트럼프가 재선이 된다. 그러면 딱 결론은 그거야. 지금의 미국 사람들 가면을 쓰고 있을 뿐이에요. 원하던 게 그냥 이런 거야. 백인 우월주의. 어? Make America Great Again. America Great Again이 아니라 백인 Great Again. Make White People Great Again. 그걸 원하는 거야. 그렇잖아. 솔직히 그때 트럼프가 당선됐을 때도 그런 얘기 나왔어. 야, 미국인들 미쳤다고. 미국인들은 이 미국이란 나라가 더 되는 걸 바라는 것 같다고. 이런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번에 만약에 트럼프가 다시 재선이 된다. 그러면 그 답은 딱 한 개예요. 미국인들은 지금 이걸 원해. 미국인들은 지금 이런 대통령상을 원하는 거야. 트럼프 정부 초대 국방장관 매티스 침묵 깨고 미국 분열시켜 강력 비판. 트럼프가 거기에 대해서 매티스는 미친 개, crazy dog 이라고. 아, 트럼프 진짜 야, 어떻게 저 <laughs> 야, 참. 그런데 만약에 트럼프가 다시 재당선되잖아요. 미국인들이 원하는 상이야. 그냥 미국인들은 저러고 싶은 거야. 아무튼 뭐 오늘도 여전히 미국과 중국은 싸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지금 딱 봤을 때 중국의 지금 내부적으로는 물론 중국 공산당도 내부적 세력이 있어. 뭐 누구 시진핑파, 누구파, 누구파가 다 있는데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시진핑 말을 다 들어. 근데 지금 미국은 지금 와 진짜 말 그대로 분열이야. 아무튼 미국은 지금 뭐 코로나부터 시작해가지고 4천만 명의 실직자들, 코로나 곧 200만 명. 자, 봐봐. 아우, 야, 봐봐. 미국 지금 상황이 코로나 확진자 곧 200만 명, 실직자 4천만 명, 사망자 수, 와, 사망자 수 여러분들 11만 명이야. 코로나로 인해 죽은 사망자 수 11만 명입니다. 자, 미국은 지금 그런 상황이고 중국도 근데 중국은 지금 속보가 계속 올라오고 있네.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 그 추모 집회는 진행이 되고 있을 거예요. 홍콩에서. 지금 계속 충돌이 일어나고 있다고 속보가 계속 올라오네요. 근데 그 와중에 스탠다드 차타드 HSBC 은행 홍콩 보안법 공개 지지. 야, 영국계 은행인데 영국도 지금 중국이랑 이래 대립적으로 지금 이렇게 태클을 걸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영국계의 은행이 홍콩 보안법을 공개적으로 지금 지지하고 있습니다. 영국계 은행이. 왜냐? 중국 자금을 무시 못하는 거예요. 스탠다드 차타드와 HSBC 등 두 영국계 대형 은행이 4일 홍콩 국가보안법에 대한 지지를 공개적으로 표명했다.
이들은 모두 홍콩과 중국 본토에 폭넓은 사업망을 구축하고 수익을 올리고 있다. 반대하면 이 은행 쫓겨나거든. 그러면 이제 돈 못 벌거든. 그러니까 중국 자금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봐봐. 야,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되지만 진짜 나중에 중국 세력이 한국으로 들어와, 물론 지금도 많이 뻗어 있지만 한국으로 들어와서 정말 한국을 진짜 무슨 공산화 나라처럼 만들려고 했을 때 과연 그 중국을 지지하는 기업들은 있을까 없을까? 있을 겁니다. 중국에서 비즈니스 구축이 어마어마하게 진행되어 있는 그런 기업들, 중국을 지지하는 기업들 꽤 있을 거예요. 중국 자금을 무시 못한다. 이게 제일 큰 이유라고 지금 그런 언론에서는 그렇게 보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물투척 항의 속에 홍콩 국가법 통과했다고 하네요. 홍콩 시민들 당국 금지령에도天安门 추도 행사 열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홍콩 사람들은 누가 봐도 저 사람들은 그냥 자유민주주의로 살아왔던 사람들이야. 그리고 여러 번 말했지만 홍콩도 그렇고 대만도 그렇고 옛날에 천안문 사태 그 공산당이 탱크로 그 시위하는 사람들 다 깔아뭉개는 거 보고 정 떨어져 가지고 대륙에서 도망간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도망갔다기보다는 그냥 대륙을 버리고 다른 나라로 간 사람들. 미국으로 간 사람들도 엄청 많고, 캐나다로 간 사람들, 홍콩으로 간 사람들, 대만으로 간 사람들 다 중국 사람들이야. 그 사람들은 이제 중국의 공산당들에 대해서 아주 치를 떨고 있는 사람들이지. 그런 사람들이 홍콩에 꽤 많이 살고 있을 텐데 이제 중국이 홍콩을 아예 그냥 확 이렇게 그냥 잡아버리니까 그 사람들은 아우 어떻게 될까? 홍콩 의회에서 중국 모독 처벌법 통과래. 중국 모독 처벌법 통과했고 최고 3년 징역형까지. 이제 홍콩 사람들은 중국 욕도 못해요. 욕하면 이제 잡혀가는 거야. 그게 독재고 공산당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지. 초반에 내가 코로나 위험하다 했을 때 한국에서는 아 코로나 그거 별거 아니야, 일상생활 해. 그때 내가 아 정부 미친 거 아닙니까? 한국은 그래도 이렇게 뭐 정부가 잘못을 했거나 이런 거 하면 뭐 좀 이렇게 뭐라 할 수 있잖아. 당연한 거 아니야 그건? 이게 언론의 자유인데. 근데 이제 홍콩에서 막 중국이 뭐 잘못했을 때 와 중국 그 공산당들 미쳤네. 와 이거 뭐 쓰레기 새끼들이 이렇게 모욕을 하잖아. 잡혀가요.
자, 그리고 심지어 이런 법도 있어요. 국가법이라고 있어. 국가. 그러니까 중국의 국가 있잖아요. 중국의 국가. 국가법은 중국 국가를 장례식에 사용하거나 공공장소 배경음악, 상업 광고 등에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고 풍자나 조롱을 목적으로 노랫말을 바꿔 부르는 행위도 금지된다. 그리고 국가가 연주될 때 가슴에 손을 대는 행동 역시 금지된다. 법적으로. 왜? 그건 미국에서나 이렇게 하는 거라. 중국에서는 차렷을 해야 된대. 홍콩 교육부 장관은 각 학교에 중국 국가와 관련된 지침을 내려서 학생들이 이를 지키도록 해야 된다. 이제 학생들이 이제 세대 당하는 거지. 학생들을부터 이제 교육을 잘 시켜 놓잖아요. 그럼 이제 한 20, 30년이 지나면 그 세대들이 이제 컸을 때는 이제 완전 이제 세뇌가 돼 있는 사태가 되는 거죠. 이러한 조항을 어길 경우 최고 징역 3년형이나 5만 홍콩 달러, 약 785만 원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다. 중국이 홍콩 보안법에 이어 국가법을 추진하는 것은 지난해 범죄인 인도 법안 반대 시위와 같은 반중 시위의 뿌리를 뽑으려는 것으로 보인다. 그러니까 일단 반중하면 안 된다 이거야. 반중 시위의 뿌리를 뽑을 거다. 홍콩 이제 뽑고 나잖아요. 이제 바로 대만입니다. 대만은 아직 대만에서는 정말 반중 이런 게 굉장히 심하거든요. 대만은 여전히 천안문 사태 그거를 추모를 하고 있고 항상 공산당을 비판하고 있고, 왜냐하면 거기는 공산당이 아니니까. 그런데 이제 중국이 홍콩 거기 끝내고 나면 이제 바로 대만으로 손 뻗을 거예요. 대만 손 뻗을 겁니다. 홍콩 야당은 국가법 조항들이 애매모호한 내용을 담고 있어 정치적으로 이용될 수 있다며 강력하게 반대했다. 일부 야당 의원은 이날 오후 입법회에서 갑자기 오물을 회의장에 투척하기도 했다. 이날 야당 의원들은 국가법 위반자에 대한 처벌을 완화하는 내용 21가지 국가법 수정안을 제안하기도 했으나 모두 부결됐다. 이미 투표가 아무 의미가 없어진 상황이죠. 자, 그리고 뭐 오늘 뭐 미국, 중국 빼고도 또, 오늘 또 일본이랑 한국도 이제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자, 이제 그 한국의 전범기업 자산 현금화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일본이 만약에 그렇게 하게 되면 아, 큰일 날 거다. 니들 각오해라. 10가지 이상의 보복 카드로 니들 조져버리겠다 라고 일본에서 한국한테 얘기를 했잖아요. 아이고 무서워라. 아이고 무서워라. 아, 여러분들 일본이 한국 보복 카드 10개 이상으로 한국 조지겠대. 현금화하면 심각한 상황 부를 것이래. 야, 이런 거는 일본은 또 빨리 반응하네. 어? 야, 이런 거는 일본 되게 빨리 반응한다. 코로나나 좀 검사 더 해주라 그래. 어? 지 국민들 코로나나 좀 더 검사해주라 그래. 아우, 진짜. 이런 데는 또 되게 빨리 반응해, 그지? 그리고 유럽 쪽 기사는 그 스웨덴이 집단 면역 실패를 첫 인정했다고. 그러니까 스웨덴은 그러니까 온 세계가 다 봉쇄를 거듭할 때 스웨덴은 여전히 봉쇄 안 하고 그냥 생활 방역. 생활 방역. 아, 봉쇄 안 할 거다. 거리두기 없다. 그냥 각자 조심해라. 근데 이제 오늘 스웨덴에서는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죠. 너무 많은 사람이 죽었다. 이른바 집단 면역 정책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해온 스웨덴이 사실상 실패를 인정했다고 BBC 등 외신이 보도했다. 유독 높은 사망률에다 유럽 내 왕따로 전락하는 조짐에 뒤늦게 태도를 바꾼 것이다. 사망자 수를 줄이기 위해 더 강력한 조치를 취했어야 했다라고 말했다. 스웨덴의 공공보건청장, 이제부터라도 잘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아까도 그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거 코로나가 확진을 받아가지고 완치가 돼도 그 항체가 짧으면 3개월, 길어봤자 1년 정도까지밖에 안 간대. 그러니까 그게 항체 형성도 그렇게 오래 안 있는다 이거지. 그러면 이게 온 국민 항체가 다 가지려면 그것도 약간 불가능해 보이고. 영국의 찰스 왕세자가 이런 얘기를 했네요. 자연을 손상시킬수록 위험에 더 많이 노출된다. 지구와의 관계를 코로나19 이후 회복의 중심에 두지 않으면 더 많은 팬데믹 볼 것이다 라고. 난 진짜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진짜. 약간 좀 이때까지 인간들이 너무 막 자기들 멋대로 해 먹다 보니 약간 올해 지구가 그걸 멈추기 위해서 약간 좀 인간들한테 좀 벌을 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난 이 말에 굉장히 동의합니다.
찰스 왕세자는 이 말 들어봐봐요. 지구가 환자라면 어떤 자존심 있는 의사도 상황이 이렇게까지 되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것이라면서 그 결과 우리는 조금씩 대가를 치르고 있다라고 말했다. 그리고 여러분들 미국에 실업수당을 청구한 사람이 4270만 명에 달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4270만 명. 그러니까 4270만 명이 지금 실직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자, 오늘 뭐 기사 전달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